안녕하세요. 오왕근 법사입니다. 오왕근의 운명이야기. 오늘의 주제는요, 조상님의 산소가 편치 못해서 시험에 낙방하는 아이편입니다. 그러니까 산소 자리가 안 좋거나 산소탈이 났거나 산소 바람이 났을 때 어떤 생기는 변화와 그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제가 강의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윤달이 들었습니다. 음력 사월달이 두 달인데, 윤달이라는 거는 공달이라고도 하고 썩은 달이라고도 하고 귀신의 왕래가 없는 달이라고 해서 윤달에는 산소 이장을 많이 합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뭐 산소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은데, 이제 여기저기 보러 가시잖아요. 여러분들 답답하니까 주위에 뭐 점집도 가고 뭐 잘 보는 데 있다고 하면 가서 보는데, 가면은 뭐 산소탈이 났다, 산소탈을 풀어야 된다, 뭐 산소에 물이 차는구나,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듣고 이제는 저한테 일단 찾아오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산소탈이 생기면은 집안에 어떠한 일이 있는지 오늘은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산소탈, 어, 여러분 진짜 무섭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요, 느껴지지 않는다고 그냥 가볍게 안일하게 넘기실 부분이 아니란 얘기예요. 정말 산소자리가 안 좋고요, 묘탈이 나기 시작을 하면요, 집안에 정말 되는 일이 없습니다. 되는 일이 정말 엄청 안 돼, 일이 그냥 안 풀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돈으로도 어려워져야 되고 인간으로도 고비가 들어오고요. 어, 관재구설이 생기고 항상 사람들의 구설수가 끊이지가 않고요. 아이들의 진로를 갖다 찾아가지를 못합니다. 이제 그러한 일을 갖다가 우리가 산소탈로 보는데, 어, 아이가 재수를 했어요. 공부를 평상시에 굉장히 잘했는데 시험만 보면은 이 딸이 점수가 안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재수를 마음을 먹고 이 엄마가 이 딸을 데리고 이제 법당에 왔습니다. 이제 저희 법당은 나이 제한이 있어서 삼십 대 이상부터 상담을 받는데, 어, 이 엄마는 그냥 내년에 이 아이가 대학을 갈 수 있을지가 이제 궁금해서 저한테 상담을 받으러 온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사주를 보니까 어냐 세상에 아이가 죽으려고 하는구나, 이런 점사가 나오는 겁니다. 자살을 하려고 하는구나, 내가 내 목숨 끊으려고 하는구나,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더니 이 엄마는 전혀 모른다는 식으로 깜짝 놀라는 거예요. 어쨌든 제가 확인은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죽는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저는 두루뭉술한 거 되게 싫어하는 성격입니다. 바깥에 그 애가 와 있잖아. 아가 잠깐 들어와봐. 어, 들어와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너 죽으려고 하냐? 어, 솔직하게 얘기를 해라. 베란다 음, 밑에서 오냐 자꾸 밑에만 바라보고 있는 게 보이는데 왜 죽으려고 하느냐? 어, 귀중한 목숨 살아야지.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딸이 갑자기 엄마 앞에 정말 펑펑 우는 거야. 하염없이. 사실은 정말 그 시험에 떨어졌던 그 죄책감과 이상하게 자꾸 밤만 되면 자기 마음을 잡지를 못하겠더래. 한 여덟 시부터 새벽 세 시까지만 되면은 모든 걸 놓고 싶고 무기력증에 빠지고, 한 열한 시, 열두 시만 되면은 내가 어떻게 죽어야 될까? 어떻게 편안하게, 어떻게 내가 진짜 곱게 죽을 수 있을까? 항상 그런 생각만 했다는 얘기야. 부모 몰래 어떻게 하면 내가 편안하게 갈 수 있을까? 죽을 생각을 진짜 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를 듣더니 엄마도 정말 깜짝 놀라죠. 근데 이 딸이 너무 착한 딸입니다. 할아버지 할머니한테도 잘했고요. 조카들한테도 잘하고, 정말 여태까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엄마한테 속 한 번을 썩였던 그런 딸이 아니에요. 예, 굉장히 어, 모범생이었고 학교에서 인정을 받았던 그런 우등생입니다. 그런데 저의 점사가 집안에 산소탈이 났구나. 조상의 할머니가 할아버지하고 좋은 곳으로 가지를 못해서 아이 몸에 왕래를 하니 아이가 그 파동을 갖다가 그대로 느끼는 형국이구나. 산소에 물이 차고 아카시아 나무가 휘 감는다고 하죠, 여러분. 막 이 송장에 시신에 막 나무가 이렇게 휘 감겨져 있는 게 제 눈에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뭐냐, 산소바람을 잠재우고 조상의 할아버지 할머니를 천도를 하고 나면 아이가 편안할 것이다 라는 이제는 그런 점사가 나왔습니다. 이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 여러분. 산소탈이 났다고 해서요, 선생님 산소가 안 좋으면 산소를 이장을 할까요? 아니면 산소를 파서 화장을 해버릴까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장이라든가 화장이 해법이 되는 게 아니라 그 산소의 혼과 백이 있죠. 혼백을 갖다가 잘 달래서 송경법사의 경문과 한을 잘 풀어가지고 조상을 천도제를 해주고 그 산신에 대한 그런 벌전을 갖다가 풀면서 그 산소가 있는 당산 신령님 전에 문을 제껴서 열어줘야지 산탈이 잡히는 거고 이 집안의 자손들이 여러분 편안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방법을 갖다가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천도제를 갖다가 잘 지내놓고 산소탈을 맞고 나서요, 한 달 못 다가서 이 아이한테 연락이 왔어요. 전에는 그랬거든. 선생님 공부도 하기 싫고 다 때려치고 싶다고. 근데 갑자기 공부가 너무 잘 된다는 거야. 하루에 열 시간씩 공부를 한대. 그러니까 지치지 않는다는 거지. 그래서 그의 어쨌든 법당에서 초도 많이 켜졌고, 이 아이는 조금 특이하게 너무 마음이 안 좋은 그런 친구라서 제가 석 달에 한 번씩 법당으로 불러서 마음 치료를 해줬어요. 왜냐하면 마음속에 너무 그런 사귀라고 하지 귀신의 장난도 있었고 부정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한 번 구사 한 번 정성에 모든 걸 풀어내지 못합니다. 삼 개월에 한 번씩 나쁜 기운 법당에서 풀고 가고 신령님의 기운, 법사님의 좋은 기운 받아가거라. 그래서 제가 상담과 기도를 통해서 음, 가슴속에 어, 에너지를 갖다 막 채워주는 그런 좀 작업을 좀 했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수능을 받고요. 어, 결국 어, 서울권 안에 있는 대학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학에 합격을 하고 나서 이 어머니가 너무 사실 신기한 거야. 왜냐면은 학교도 학교지만 학교가 중요한 게 아니야. 왜냐면 아이가 벌써 마음을 잡았잖아. 살려는 의지가 생겼으니까 이 엄마한테는 얼마나 이게 감사하고 좋겠습니까. 또 마음도 이뻐요, 두 모녀가. 어떤 집은 이런 집도 있어. 왜냐하면 딱 이제 시어, 자기 볼일만 다 보고 해결될 것만 딱 해결되면은 연락 딱 끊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내가 언제 이런 데 다녔나. 근데 이분들은 이제 그러지 않았어요. 너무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아, 선생님, 조상님 덕분에, 신령님 덕분에 우리 애가 이렇게 합격을 했습니다. 조상님 천도재를 한 번 더 올리고 싶어요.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얼마나 이뻐. 그래서 천도재를 한 번 더 올려주는 일을 했었어요.
그리고 나서 어 이제 학교 입학을 했겠죠. 그리고 이제 소식이 이제 뜸했어요. 뜸했는데 얼마 전에 놀라운 연락이 <laughs> 온 거야. 놀랍고 기쁘고 너무 신기한 일인데, 선생님 사실은 제가 어 가고 싶었는데 정말 원래는 학교가 있었어. 이 아이가 탑쓰리 안에 드는 학교를 가고 싶었는데 엄마하고 선생님한테 부담 줄까 봐 얘기 안 하고 몰래 반수를 했다는 거야. 그래서 반수를 해가지고 그 탑쓰리 안에 드는 학교 이번 합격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신기한 일이야. 그리고 또 경사는 뭐냐면 두 살 차이 나는 동생이 있었거든요. 이 동생도 이제는 작년에 수능을 봤는데 이 동생도 서울권 안에 있는 대학에 합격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지금 두 자매가 완전히 집안에 경사가 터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신기하고 얼마나 보람된 일이에요. 조상 없는 자손 없고요. 뿌리 없는 나무는 없습니다. 조상님이 누워 계신 자리가 편안하고 산소가 편안하고요. 해원해탈을 하고 극락왕생을 하시면요, 자손들은요 하는 것마다 굉장히 잘 되고 내가 원하는 걸 소원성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윤달이 꼈습니다. 올해는. 그러니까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어, 산소가 계시다면은 조상님 산소도 한번 찾아가 보시고, 사람이 조상이라는 거는 어떤 천도재나 굿보다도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먼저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집에서부터 조상님을 위한 그런 예우, 조상님을 위한 기도를 한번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